여기서 앞쪽으로 가시고 바디 포지션이 옆에서 서서 일하면 구레나룻 좀 잘리거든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수평으로 들어갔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 구레나룻 잘리겠죠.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세우면 몸도 뒤로 가면 구레나룻 좀 길겠죠. 그러니까 바디 포지션 앞에도 똑같아요. 여기서 이렇게 가면 좀 뒤가 잘릴 가능성이 있고, 여기서 조금 세우면 뒤가 좀 길어지는 느낌.
네.
무슨 말이에요? 들어갈 때 포지션이 이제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또 안정감은 내가 어디서 받치고 얘를 돌리는 거예요.
음.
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그럼 자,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
음.
자, 뒤를 잡고 포지션 뒤에 딱 잡고 좀 숙였죠? 수평이 아니고 좀 숙였죠? 여기서 잡고 이런 느낌처럼 이렇게, 예.
음.
여기서 쭉 끝까지 가볼게요. 쭉 이렇게. 그럼 선들이 좀 깨끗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구레나룻까지 내려오고 반대로 여기서도 이런 느낌처럼. 네. 이해가셨죠? 그리고 여기는 역으로 잔털을 깨끗하게 밀어주시면 선들이 좀 깨끗해지겠죠. 뭐 역으로 예를 들어 머리카락이 이렇게 좀 가 있으면 방향이 이렇게 안 내려 이렇게 가 있으면 뒤에서 여기서 이렇게 역으로 조금 밀어도 뭔가 좀 안 잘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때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뭔가 잡아서 선생님들이 알아서 보시고 좀 그냥 공중에서 혼자서 이렇게 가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. 그리고 여기서 보시고 역으로 한번 조금 더 조금 다듬어 주는 정도. 네, 그러면 확실히 선들이 깨끗하게 조금 떨어질 겁니다. 이런 느낌처럼. 그리고 앞쪽 라인들 같은 경우는 머리가 이렇게 좀 쏠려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좀 당겨서 바버 느낌은 이렇게 좀 각지게 좀 많이 자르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너무 처음부터 얘를 너무 많이 가면 훅 뒤로 들어가 버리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먼저 잘라보고 애들이 말려 들어가지 않습니까? 바꾸고 이제 딱 여기서 이 느낌처럼 세워서 라인 먼저 정리하고 하시고 손대로 이렇게 먼저 라인을 따서 만들어 두고 역으로 잔털 좀 제거하면 좀 이게 각진 느낌은 조금 바버 스타일의 좀 스타일.
음.
그 다음에 미용 쪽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좀 둥글게 가요. 그러니까 바버는 이렇게 좀 이렇게 각지고 미용 쪽은 요렇게 하거든요. 그럼 여기서부터 미용 쪽은 좀 요렇게까지 좀 더 이렇게 둥글게. 예, 그 차이는 조금 있어요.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라인들이 좀 깔끔하실 거예요. 예.
지금 머리가 이렇게 좀 뒤로 가 있으니까 얘가 좀 밀릴 수도 있거든요. 그럼 좀 잘 안 잘려요. 그럼 머리를 요렇게 좀 당겨와요. 그리고 라인 정리를 먼저 조금 어느 정도 좀 해주면 선들이 좀 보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런 애들은 솔직히 어떻게 보면 좀 역, 조금 역으로 좀 이렇게 해주는 게 좀 좋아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역으로. 그래야 조금 깔끔하고 하고 난 뒤에도 무조건 얘를 좀 걷어 이렇게 빗솔로 해봐야 돼요. 뭔가 조금 튀어나온 게 있으면 라인만 살짝만. 그래야지 애들이 나중에 깨끗해지죠. 얘들도 먼저 이쪽에 밑에 잔털을 요렇게 좀 정리해서 있잖아요. 먼저 만들어 놓고 라인을 따는 게 오히려 선들이 좀 깨끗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면 다 선들이 좀 더 잘 보이잖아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이게서 먼저 선들을 정리해서 들어서 들어서 선들을 조금 정리해 두면 이 라인 선들이 더 잘 보여요.
음.
걸어 놓고 난 뒤에 여기서 아, 요 선에 맞춰서 요게 자르겠다 느낌처럼 무슨 말인지 알죠?
네.
만들고 만들고 이렇게 만들면 선들이 좀 깨끗해져요. 그러면 선들이 이렇게 각졌지 않습니까? 여기가 지금 각지게 가는 거는 좀 스타일이고 요즘에 좀 트렌드가 좀 각지게 가고 좀 둥글게 가고 싶다라고 하면 이 각, 이 각의 반각이 요 정도 되겠죠. 그러면 그 반각을 삼각형을 조금 지어요. 이해가셨죠? 이렇게 삼각 가면 요게 요게 각이 두 개 나오잖아요. 요게는 작은 삼각형, 요게도 작은 삼각형. 그러면 얘가 아까는 각졌던 게 좀 둥그러지죠. 그러니까 둥글게 갈 때 처음부터 막 이렇게 둥글게 가지 말고 삼각형 오려내고 작은 삼각형, 작은 삼각형 오려내면 이렇게 둥글게 됩니다. 이해가셨죠? 아, 요렇게 삼각형 이 각, 이 각의 반각이 요 정도 되잖아요. 요, 근데 지금 머리에 말리면은 이렇게 좀 당겨야 돼요. 그럼 이렇게 반각을 없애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이렇게 반각을 없애고 요게 요게 삼각형 두 개가 놓으면 요게 조금, 그 다음 요게 조금.
음.
그럼 얘들이 둥글게 <clears throat> 바로 이렇게 보면 둥글게 좀 바뀌죠. 처음부터 이렇게 둥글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이각하고 이각의 사이에 반각을 삼각형 도려내고, 그 다음 양옆에 이게 만나는 지점에 두 개의 삼각형이 놓으면 요게 조그만 삼각형, 조그만 삼각형 없으면 얘가 자연스럽게 둥그러집니다.
음. 음.
다시 여기서 한번 한번 더 해볼게요. 조금만 더 해볼게요. 자, 이각, 이각의 반각이 요 정도지 않습니까? 그럼 지금 둥근 거는 살짝 잘란 거 조금만 더 잘라볼게요. 요렇게 잘랐죠? 그럼 저 선이 지금 보이죠? 이게 요게 요게 두 개 놓으면 요각하고 요각 사이에 조그만 삼각형 한 번 더, 그 다음에 요거하고 아까 금방 처음에 잘랐던 거하고 요각 사이에 요 삼각형 조금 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가 둥그러져. 이해가셨죠? 네.